사 학년 재학 중인 박희수입니다. 네, 제가 간호사가 되면 다정한 그리고 전문성을 갖춘 그런 책임감을 <laughs> 가질 수 있는 그런 간호사가 되고 싶습니다. 너무 좋은 실습이었습니다.
어, 진심으로 이해하고 그런 요구사항을 경청해서 그런 걸 해결해 줄 수 있는 간호사가 되고 싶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안녕. <laughs>
저희가 병원이 굉장히 크잖아요. 환자들도 육백 명이 넘어요. 직원들도 한 거의 육백 명 가까이 있어요. 간병팀까지 다 합하면 오백오십 명. 여러분들까지 하면 육백 명 넘겠네요. 어, 첫 번째는 저희 병원 소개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효사랑 간호부에서는 어떤 일들을 하는지 소개를 할 거고요. 환자의 의료 서비스에 따라서 한 달간 그 치료 수가에 묶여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저희가 포괄 수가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런 수가를 어떻게 결정을 하냐면 이렇게 환자 평가표를 가지고 결정을 해요. 그래서 환자 평가표가 어떤 건지 이렇게 한번 경험하는 좋은 시기인 것 같아서, 어, 우리 간호과장님이 환자 평가표에 대한 소개를 할 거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희 병원의 미션과 비전인데요. 이렇게 미션을 가지고 있어요. 어르신은 건강하게, 가족은 편안하게, 직원들은 즐겁게, 모두가 어우러져 행복한 세상을 만들겠습니다가 우리 기관이 추구하는 목표예요. 그래서 이런 미션은 저희 직원들이 이해를 하고 알고 이 병원에 업무를 해야지, 병원이 추구하는 바를 모르고 그냥 내가 단지 나는 직장인으로서 여기 취업해서 일한다 그러면 직장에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에는 매일 아침 아홉 시가 되면 이렇게 미션을 외치고 하루를 시작해요. 아침 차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실습 기간에는 그 시간을 같이 동참하리라고 믿고요. 여러분들도 실습하는 기간 동안 우리가 어르신의 건강을 가장 먼저 우선적으로 생각하고 가족들이 편안한 환경을 만든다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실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건강하세요. 효사랑 가족병원 사회사업실장 최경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습을 효사랑 가족요양병원에서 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직장생활하면서 간호사로 활동을 할 텐데 어, 결코 누가 사회복지사 역할이나 업무에 대해서 말씀해 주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어, 하지만 여러분들 실습하는 현장에서 아, 사회복지사가 이런 거구나. 내가 요양병원 실습할 때 하면서 들었는데 아 이런 거구나 하는 것들을 어쩌면 현장에서 근무하시면서 그때 생각을 또 한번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왜 이 말을 하냐면요. 같이 협력해서 윈윈할 수 있도록 지역사회에 함께 하려고 해요.
자, 요양병원이란 의사나 한의사가 의료를 행하는 곳으로서 요양 환자 삼십 명 이상을 수용할 수 있는 시설을 갖추고 입원 환자에게 의료를 행할 목적으로 개설하는 의료기관이다라고 지금 정의를 해놨네요. 이 요양병원이라는 거는 굉장히 힘든 곳이에요. 왜냐하면 전천후가 돼야 돼. 한 가지 급성기 병원 같은 데는 내가 한 가지 일만 잘하면 되지만 요양병원은 아니에요. 모든 걸 다 잘해야 되는 간호사가 돼야 돼요. 간호사만이 사인을 하고 할 수 있는 게 이 환자 평가표예요. 굉장히 중요하고요. 병원에서는 이걸 평가표를 잘하는 간호사가 최고라고 쳐요. 저는 감히 그렇게 말하고요. 제 한 달 근무 중에 한 십오 일 정도는 제 이 환자 평가표 전체 관리하는데 제 인력을 씁니다. 그만큼 평가표는 중요해요.
군장대학교 사 학년 재학 중인 박희수입니다. <laughs> 유월 오일부터 십일일까지 총 일주일간 진행했습니다. 이제 간호학을 막상 배우고 전공을 하다 보니까 간호사의 길 말고도 뭐 다양한 진로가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간호학 선택한 거에 대해서 되게 후회 없이, 어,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할 때마다 이제 같이 어르신들이랑 가서 프로그램 진행하는 거 도와드리고, 어, 배식할 때 이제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들은 배식 도우미 해주, 해드리면서 그냥 그런 간단한 일 도와드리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좀 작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커가지고, 어, 별관도 있고 본관도 있고 되게 크고 그래서 되게, 어, 신기했어요. <laughs> 실습 오티를 해주셨어요. 되게 크게. 오티를 체계적으로 해주는 병원은 여기 효사랑병원이 처음이었거든요. 억제대를 안 하는 병원? 그게 되게 기억에 많이 남고, 어, 그냥 여러모로 되게 믿고 맡길 수 있는 병원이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간호사에게 되게 중요한 덕목이 환자에게 직접적으로 다가가서 다정하게 대해줄 수 있는 그런 친근한 간호사가 되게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봤었고, 그리고 또 치료에 실질적으로 더 저희는 도움을 주는 사람이잖아요.
어, 환자의 치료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는 이제 전문성을 갖춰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나중에 제가 간호사가 되면 다정한 그리고 전문성을 갖춘 그런 책임감을 <laughs> 가질 수 있는 그런 간호사가 되고 싶습니다. 너무 좋은 실습이었습니다.
저는 예수대학교 간호학과 삼 학년 노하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약간 오지랖이 많, 넓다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남의 일에 대해 관심이 많고 남을 도와주는 일에 대해서 그런 거를 좀 직업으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간호사에 대해 관심이 생겨서 간호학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여기가 그래도 노인분들이 많이 계시다 보니까 어, 그 다가가, 다가가는 법 같은 거를 조금 오티 시간에 그런 걸 설명을 해주시면은 좀 다가가기 어렵거나 그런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오티 설명을 짧게 해주시면 뭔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효사랑을 와서 느낀 건데 요양병원 간호사랑 그냥 일반 병원 간호사랑 별로 그닥 차이가 별로 느껴지지 않아, 않아가지고 그냥 어, 좀 더 어르신들하고 친근하게 대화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면 요양병원 간호사로 어, 일하는 게 적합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어, 저는 고등학교 선생님한테도 약간 경청이라는 거에 대해서 많이 학습을 했거든요. 그래서 노인분들이 뭐라 말을 했을 때 어, 진심으로 이해하고 그런 요구사항을 경청해서 그런 걸 해결해 줄 수 있는 간호사가 되고 싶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안녕. <laughs>